대학병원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묻는 질문 중 하나가 교수님 도대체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되나요? 이 질문 되게 많이 하셨는데요. 대부분의 교수님들의 대답은 공통적입니다. 그냥 좋아하시는 거 편하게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실제 유방암을 폭증시키는 음식이 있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끊어야 되는 게 아니냐 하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조심하셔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음식들도 있으니 끝까지 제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셨으면 합니다. 음식과 관련된 연구들도 되게 많아요. 미국에는 제7 안식일 예수 재림교라는 이제 특수한 종교 집단이 있는데 굉장히 많은 수의 이제 신자분들이 채식주의자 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특정한 인구 집단을 대상으로 시행한 연구가 있는데 이분들이 식사와 유방암 발생에서는 특별한 통계적인 유의성을 찾지 못했어요. 쉽게 말씀드리면 차이가 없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2022년도에 영국에서 바이오뱅크라고 해서 전향적으로 47만 명 정도 되는 영국 여성분들을 식이에 따라서 뭐 육식이냐 아니면 채식이냐 생선만 드시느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나눠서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했더니 채식에서 다른 음식군들보다 이제 유방암 발생 확률이 실제 조금 낮아서 이분들이 이제 정말 이제 음식이랑 관련이 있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연구를 더 해봤었는데 BMI라고 아시죠? 체질량 지수를 보정을 하고 다시 이제 분석을 했어요. 조건을 통일시켜 놓고 연구를 이제 분석을 해봤을 때 식이와는 발생은 관련이 없었습니다. 이제 이 두 가지의 연구가 시사하는 게 뭐냐면요, 식이 이외에 뭔가 이제 이 연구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소가 하나 더 숨어 있었다는 얘기고요. 그 숨어 있는 요소가 음식보다는 내가 비만하냐 아니면 비만하지 않느냐, BMI를 얼마나 잘 조절을 하느냐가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연구가 NPJ Breast Cancer라고 하는 네이처 자매지에 2015년도에 발표된 연구인데요. 되게 젊었을 때부터 음식을 굉장히 엄격하게 까다롭게 조절을 해서 드셨을 때 연간 유방암 발생률을 3% 정도 줄일 수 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게 3%는 사실 크게 영향력이 없다는 얘기인데요. 왜냐하면 BMI를 컨트롤 했을 때, 특히나 이제 폐경 이후에 BMI를 잘 조절을 하셨을 때 실질적으로 이제 50% 가까이 유방암 발생 위험도를 줄여줄 수 있다고 이제 연구 결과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를 비만하게 만드는 음식들을 가급적이면 피하시면 여러분들은 현명하게 유방암을 잘 예방하실 수 있겠죠.
주로 지방이고요. 지방 중에서도 식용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이언스지라고 굉장히 유명한 학술지가 있죠. 거기에 그 씨앗류에 많이 함유되어 있다는 오메가6를 실험용 쥐한테 이제 열심히 투여를 해봤더니 유방암이 이렇게 더 증가를 했고, 사람의 이제 유방암 조직을 쥐에다가 심어서 실제 쥐에다가 키워봤더니 이제 유방암도 증가되는 양상을 보여서 약간 화제가 됐던 연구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먹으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그건 아니고요. 지방을 막 먹는다고 해서 다 이제 유방암에 걸리는 건 아니에요. 1920년대 실험을 통해서 이게 입증이 됐는데, 쥐한테 지방을 싹 뺀 식사를 계속 먹여봤더니 쥐들이 다 죽었어요. 그래서 연구를 한 연구자들이 체내에서 합성을 못하는 필수 지방산이라는 존재를 이제 확인을 했고, 아, 얘가 인체에 없으면 사람도 이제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확인을 하게 된 연구가 있는데요. 오메가6라고 하는 이 지방은 필수 지방산으로 분류가 됩니다. 이 필수 지방산을 섭취를 하지 않으시면 성장에도 저해가 올 뿐만 아니라 피부의 탄력도도 좀 떨어지는 양상을 경험하시게 될 수 있습니다. 적당량을 드시는 건 괜찮은데 과도한 양을 드시면 비만할 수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오메가6가 유방암을 올릴 수 있는 위험 요소가 된다고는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섭취하시는 정도는 사실 크게 위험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방암을 증가시킬 수 있는 음식으로 입증된 음식들 중에 하나는 이제 적색 가공육입니다. 명절 때마다 보게 되는 스팸, 그런 이제 햄 종류, 그리고 소세지, 베이컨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인 소비가 굉장히 많은 가공육에 해당이 되고요. 가공육은 보존을 위해서 질산염과 이제 아질산염이라는 걸 추가를 하는데, 조리를 하게 되면 N-니트로사민이라는 이런 물질들이 나오는데, 얘가 사실 되게 강력한 발암물질입니다. 그리고 가공육을 드시면 이런 발암물질의 노출이 이제 누적된다는 문제도 있지만 가공육 자체가 이제 칼로리가 또 높습니다. 비만과 직결될 수도 있는 문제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쩌다 한 번씩 드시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수 있습니다만 누적해서 드시는 건 사실 권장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런 음식들을 섭취를 사실 안 할 수는 없어요. 대신에 이제 그런 음식들을 드실 때 가급적이면 전체적인 칼로리라든지 횟수나 이런 것들을 좀 현명하게 조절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음식은 술입니다. 사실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한 건데요. 술도 세계국제암연구기구에서 발표하기를 가장 강력한 발암물질 1군에 속하는 음식이에요. 이 알코올을 우리가 체내에 흡수하게 되면 간에서 얘네들을 이제 해독 대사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생성이 됩니다. 근데 이제 또 이게 발암물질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유방암을 예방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생활 습관 중에 하나가 절주를 하는 거예요. 특히나 일찍 끊으면 더 효과가 좋은데요. 젊었을 때부터 술을 안 드시면 유방암 발생 확률을 20에서 30%나 줄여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을 정도로 실제 술은 유방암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물질입니다. 그리고 술 자체가 이제 굉장히 고칼로리 음식이라는 건 다 알고 계시죠. 술을 자꾸자꾸 드시면 술살이 는다고 이제 그렇게 흔히 말씀을 하시듯 비만과 또 연결이 될 수 있습니다. 과음을 하시는 분들이 항상 이후에 찾으시는 것들이 있죠. 뭐 단 거 찾거나 아니면 뭐 해장하자, 그래서 굉장히 고칼로리 음식들을 또 찾게 되는데, 그게 이제 더 시너지 효과를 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술은 유방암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는 음식이라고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연구로는 이제 주 3회 이상 음주를 지속하게 되면 유방암 확률이 이제 올라가는 걸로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제 술은 주량, 이제 양도 중요하지만 횟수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뭐 한두 번 술을 가볍게 한두 잔 정도 드시는 건 유방암의 위험을 사실 크게 올려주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 이외에 뭐 매일매일 술을 이렇게 조금씩 먹는다든지 몰아서 확 먹고 한동안 이제 술을 안 먹는다, 이런 것들은 다 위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세 가지 음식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듯 실제 연구들을 보면 이제 어떤 음식을 내가 이제 먹는다고 해서 유방암이 확 올라가거나 식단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암의 위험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거나 이제 그렇다기보다는 어떠한 음식을 먹든 간에 비만하지 않을 수 있게 적당하게 과하지 않게 잘 조절해서 현명하게 음식 섭취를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